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 3월 7일 현재 시각은 7시 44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신풍제약이고요. 코드번호 019170입니다. 자, 신풍제약 참 제가 댓글도 있었지만 지난번 좀 지켜는 보고 있었는데 손을 좀 놓고 있었던 상황들이죠. 주가가 좀 하락하면서 주가가 떨어질 때 뭐 아무 말도 없었다라고 댓글을 주셨는데 사실 뭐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할 말은 없습니다. 일단 신풍제약의 조사가 좀 진행되고 있었다라는 당시에는 한번 설명을 좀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 뒤로는 저도 좀 관망을 하고 특징적인 내용들이 좀 나와줄 때까지 좀 그냥 지켜만 보고 그랬던 상황들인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좀 신풍제약이 파죽지세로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25,000원까지 조정 흐름들을 좀 받았다가 지금 40,000원까지 좀 올라왔죠. 얘는 자체가 변동폭이 너무 큽니다. 이전 같은 경우에서도 여기 한 7,000원대 흐름들을 있다가 상승하는 모습들 약간 약간 이렇게 보여주다가 21만원까지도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 엄청난 상승 흐름들을 보여준 적이 있었죠. 거래량들. 지금도 이제 서서히 거래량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거래량들이 이게 힘은 있는 기업인데 기업 자체를 좀 믿어야 되나 이런 것들은 좀 의구심은 사실 조금 있는 상황들이죠. 근데 이 기업들보다는 약간 임상에 대한 기대감들, 임상 3상을 진행을 한다라고 승인을 받았다라는 내용들이 좀 나와주면서 그러면 정부가 효과를 숨긴 것이냐, 약간 이런 의견들도 좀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자, 근데 일단은 뭐 상황들을 좀 보아하면 3월 4일에 신풍제약 영국 임상 3상 시험 계획 승인을 받았다. 일단 이전에 시험을 신청을 한다라는 게 1월 달쯤에 공시가 좀 나온 적은 있었거든요. 여기 2022년 1월 18일에 피레맥스 임상 3상 영국 승인을 신청을 했다. 1월에 승인을 신청을 했던 게 3월 4일 한 2개월 뒤쯤에 승인을 받았다라는 공시가 나왔었어요. 3월 4일에. 뭐 2월 14일에도 신청을 했다라는 게 이걸 정정 신고가 나오기도 했는데 1월 18일이죠. 1월 18일에 신고를 한 다음에 2월 14일에 이렇게 임상들을, 저도 이거는 뭐 당시에는 못 봤거든요. 임상 국가를 변경을 한다. 폴란드, 러시아, 이거 여기 이런 상황들에서 폴란드, 콜롬비아, 아르헨티나, 칠레 이렇게 근데 러시아를 잘 지금 생각하면 잘 변경을 한 게 되겠죠. 일정들을 보면은 칠레가 2월 5일 접수 완료가 됐고 2월 10일 접수 완료, 폴란드도 2월 22일에 일정 변경을 한 거고 콜롬비아는 국가 변경을 한 거고, 이런 식으로 신청을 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지금 다 신청을 완료한 것들이고 이 칠레, 아르헨티나, 폴란드, 콜롬비아 한 통상적으로 1월 달에 영국에 승인 신청을 했고 1월 18일에 이게 한 2개월 정도가 지난 상태에서 결과가 좀 나왔기 때문에 빠르면은 한 2개월 정도 지난 상황에서 칠레, 아르헨티나, 폴란드, 콜롬비아에서의 그 소식들이 임상 통과 소식들이 좀 들려줄 수가 있겠죠. 근데 통과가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들이 반영이 되고 있는 것들이 영국의 승인 신청을 한 다음에 2개월에 영국에서 승인을 받았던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상황인데 영국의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뭐 다른 이제 칠레, 아르헨티나, 콜롬비아, 폴란드 같은 경우에서도 추가로 임상 승인을 받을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러면 한국은 지금 임상 2상을 통과한 상태에서 3상 승인 신청을 한 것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난 8월 달에 이 이슈가 좀 있었죠. 국내 임상 3상 승인을 받았다라는 내용들이 좀 나왔었고 환자 모집이 좀 마무리가 지금은 좀 됐는지도 추가적으로 좀 알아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관련해서 좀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좀 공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국내 임상 3상이 통과가 된 상황들이고 필리핀 임상 2, 3상 스테이지 1 결과를 발표를 했다. 자, topline으로 일단 유효성하고 안정성이 검증이 됐다. 증상이 개선된 환자 비율이 93%였다. 이런 내용들이 좀 들려주면서 뭐 임상시험을 통해 관찰됐던 구토 한 건과 메스꺼움 한 건이 보고됐고 예상하지 못한 중대한 약물 이상 반응은 없었다. 그냥 이게 좀 구토라든가 메스꺼움 수준이면 뭐 이게 피라맥스가 일단은 지금 약물로 활용이 되고 있는 허가를 받은 사용 중인 그런 약물인데 이런 그 약물의 부작용은 없다라는 게 일단은 시판되고 있는 약물이기 때문에 검증은 된 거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코로나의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일 건데 부작용이 크게 없는 상황이고 코로나의 효과가 좀 있었다라는 것들이 필리핀 임상에서 공개가 되면서 좀 긍정적으로 반영이 좀 됐던 상황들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 2, 3상 임상시험 유효성과 안전성을 확인했다. 사실 부작용은 거의 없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던 상황들이었는데 코로나의 효과가 좀 있느냐라는 부분들이었어요. 의구심이 좀 있었던 게. 지난 국내 임상 2상에서도 약간 안전성 시험을 하는 그런 유효성 평가에서 크게 차이는 없었다. 이 기준값에 대한 논란이 좀 있었기 때문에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이 되지 않은 채 일단 3상이 진행이 된 것들이 있어가지고, 더군다나 여기에서 이제 회사의 리베이트, 재무 막 그런 부분에서 조사가 좀 진행이 됐던 것들이 주가에 좀 약세 요인으로 적용이 좀 되고 있는 상황들인데, 일단 필리핀 임상 스테이지를 좀 발표를 하면서 여기에 대한 우려감들이 긍정적으로 좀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고, 임상 3상을 국내에서 일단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여기 그리고 추가적으로 영국 임상 3상이라든가 콜롬비아, 폴란드, 아르헨티나, 칠레 이런 쪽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다. 그리고 영국의 승인을 받았다라는 것들이 보통 이제 영국 같은 경우에서도 FDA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영국 같은 경우에서 임상 3상이 좀 효과가 없다라는 내용들이 나오는 상황이었으면은 임상을 통과를 좀 승인을 받기가 굉장히 좀 힘들었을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영국에서 임상 3상을 승인 받았다라는 게, 부작용은 지금 시판되고 있는 그런 약물이기 때문에 부작용은 없을 거고, 임상 3상을 통과가 됐다라는 것들이 효과가 좀 있기 때문에 임상을 통과를 한 거 아니냐, 이런 기대감들이 점진적으로 좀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들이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정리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생활치료센터에서 임상을 개시를 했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확진자가 엄청나게 좀 증가되고 있는데, 확진자가 증가되고 있는 상황에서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들, 임상 이제 시험에 좀 차질이 이제 없지 않겠느냐. 이전 같은 경우에서는 국내에서 거리두기를 한창 하고 있을 때는 임상 시험할 수 있는 그런 환자들이 많이 부족했었거든요. 확진자가 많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들이고 백신 접종률이 좀 높은 상황들이지만 환자를 모집하는 거에 속도가 좀 붙을 수 있다라는 기대감들도 어느 정도 좀 있겠죠. 자, 이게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 여기 생활치료센터에서 먹는 코로나 치료제 일동제약이라든가 신풍제약이라든가, 신풍제약이 지금 개발 중인 코로나19 치료제 임상시험이 생활치료센터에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다. 여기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임상 3상 참여자 등록이 시작이 됐다. 그렇다라고 하면은 국내 임상도 어떻게 나와줄지 이런 부분들도 곧 이제 베일을 벗을 수가 있는 상황들이겠죠. 자, 좀 우려가 되는 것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굉장히 좀 강하게 강매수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은 긴가민가 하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일단 추세를 좀 따라가려고 하는 분위기에 있는 것 같고요. 연기금이나 사모펀드도 조금 들어오는 모습이긴 한데, 외국인들은 일단 좀 매도하면서 개인 투자자들한테 좀 떠넘기고 있는 그런 양상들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 근데 또 이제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면 얘가 이렇게까지 상승했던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이게 정말 전설적인 그런 상황들이니까 작은 호재만으로도 충분히 주가를 좀 끌어올릴 수 있는 모습들, 좀 지금은 좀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들이고, 약간 여기 보면 지지 구간들을 빠지냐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냐 약간 그 차이인 것 같아요. 돌파 흐름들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강하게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 항상 지켜줄 때는 지켜주고 지켜줄 때는 지켜줘야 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강세 흐름들을 이어갔거든요. 좀 차익 실현 매물들 다 이렇게 약간 이때랑 이때랑 양상이 좀 다른 게, 이때는 지켜줄 때를 지켜주면서 슈팅이 나오는 모습들, 거래량들이 동반이 되고 좀 지지 구간들을 이렇게 확인을 하면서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이때 당시에는 돌파를 하다가 차익 실현 매물들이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차익 실현 매물들. 여기도 돌파를 하다가 차익 실현 매물들. 여기도 약간 이런 양상들을 보여줄 때까지 돌파 강세 흐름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와주는 것들이 좀 경계할 수도 있겠죠. 약간 지금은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진행되지 않을까. 약간 차익 실현 매물들 1차로 나오는 것들이 차익 실현 매물들이 이런 식으로 강하게 나오지 않고 이런 식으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모습들 보여주면 한동안 추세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 여기 뚫어주는 모습들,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 매물들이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전 같은 경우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가능했던 게 차익 실현이 나와봐야 좀 매물 자체가 이때 매수를 했던 탈출 러시가 없었잖아요. 주가가 여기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여기 이 구간에서 주가가 이 정도 올라왔던 상황에서 2차 파동으로 올라가는 것들이라면 여기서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고 빠졌을 가능성들이 좀 높았을 것 같은데, 지금은 약간 그런 상황들이죠. 여기 매물이 엄청나게 쌓여있다 보니까 상승을 하면서도 차익 실현 매물들을 소화하면서 이렇게 가야 된다. 약간 이런 것들이 좀 살짝 걱정이 좀 되긴 하죠. 지금 상황에서는. 특히 지금 외국인들도 좀 매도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좀 매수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들이 혹시 모를 그런 상황에서 어디까지 좀 올라가겠냐. 근데 또 이제 보면 신풍제약 우선주 같은 경우에서는 이미 이 매물을 다 뚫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투자자들이 보고 있는 상황들이 신풍제약 우선주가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 신풍제약 보통주도 따라가지 않겠느냐. 그런 식으로 좀 아직 봤을 때는 신풍제약 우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들이거든요. 신풍제약 우선주가 지금 이제 좀 먼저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신풍제약도 좀 따라가는 그런 상황들, 좀 기대 요인들이다. 또 국내 임상이 또 환자 모집이 시작했다라는 얘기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들이니까 임상 3상에 대한 기대감들, 그리고 필리핀, 콜롬비아, 아르헨티나 이런 쪽으로도 임상 3상 승인을 받는 것들, 이런 기대감들이 소식들을 좀 기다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들고, 연이어서 소식들이 좀 들려주고, 혹시라도 임상 3상을 좀 통과됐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면 국내 유일 경구용 치료제죠. 해외에서 수입받는 건 있겠지만 약간 거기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 같은 경우에서는 접종률이 좀 증가되면 확진자가 줄어들지 않겠냐. 근데 지금은 오히려 접종률이 증가가 돼도 확진자가 오히려 사상 최대 확진자 연속해서 막 갱신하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풍토병으로 전환돼도 확진자들은 계속 있겠구나. 수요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 유지가 되겠구나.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들이라서 지금 이런 요인들은 좀 긍정적으로 주가에 좀 반영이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임상 3상을 진행하고 있는 영국 같은 경우에서는 중간 결과를 발표했을 때 그때도 효능이 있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더라도 다시 한번 또 힘을 좀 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자, 신풍제약의 일단 영국 임상 중간 결과 아직까지 좀 남았죠. 한 최소 이제 6개월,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좀 드는데, 일단 좀 이 신풍제약에 대한 인사이트라든가 그런 의견들이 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이 좀 보실 수 있게 공유를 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런 것들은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이기 때문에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길 당부드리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